2007년 7월 29일 과학전문 매체인 피즈 ORG는 알류샨 열도의 어넬레스카 부속섬인 아막낙 섬에서 기원전 1000년경에 제작된 고래뼈로 제작된 탈의 일부가 발견되었다고 보도합니다. 그 당시 지구는 갑자기 냉각되었고 알류샨 열도의 기온은 지금보다 훨씬 더 추워 1년 내내 얼음으로 둘러싸여 있던 시절에 조성된 것이며 주민들은 난방을 위해 바닥 아래 온돌로 만든 집에 살았고, 이 탈은 알래스카 반도에서 발견된 알류트족의 AD 1000년경 제작한 탈보다 무려 2000년이나 앞선다는 내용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 알래스카 인문학 포럼이 운영하는 웹사이트 알래스카 역사 및 문화 연구를 보겠습니다. 리크넷 교수는 온돌 유적 주민들이 선사시대 북미 해역에서는 기록된 적이 없는 고래를 잡아먹었으며 큰 눈썹은 코디악 섬의 알리타크 곶에 있는 화강암 바위에 쪼인 얼굴의 고대 이미지를 연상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넬레스카에서 동쪽으로 500마일 이상 떨어진 곳에 있는 망치돌로 만든 암각화는 지금으로부터 2000년 이상 전에 만들어졌다고 했습니다. 즉 아막낙 섬의 고래뼈 탈은 미주 대륙의 남쪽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코디악 섬의 알리탁 곶 고래 암각화보다 1000년 앞서고 베링해에 속한 이젠벡 라군과 포트 몰로 지역에서 발견된 고래뼈 탈보다는 2000년 앞선다는 이야기입니다. 알류샨 열도의 유물 유적이 더 동쪽의 알래스카 반도나 코디악의 유적보다 최소한 1000년 이상 앞선다는 것은 이동 경로를 추적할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남미 몬테벨데의 미역 등 해초류 유적을 남긴 이주민 그룹과 고래뼈 탈과 고래 암각화를 남긴 그룹은 시기와 이동 루트가 다른 그룹이라는 가설이 성립할 수 있는 것이죠. 배 건조 기술과 항해 역량이 매우 낮았던 베링 해협이 육지였던 빙하기에 몬테벨데까지 진출한 그룹은 일부에서 소개했던 동해 연안에서 북상해 오호츠크해를 돌아 캄차카 반도 북부에서 베링 육교를 시계 방향으로 돌아 알류샨 열도 동단에 이르는 육상 루트를 이용했다는 가설입니다.
그리고 동해의 5개 해협이 물에 잠긴 빙하기 이후에 대형 고래를 사냥할 정도로 배를 잘 만들고 항해 역량이 뛰어난 그룹이 고래의 동선을 따라 1번 혹은 2번 루트를 통해 캄차카 반도에 이른 다음 이곳에서 알류샨 열도, 알래스카, 캘리포니아로 이동하는 고래의 길을 통과하면서 순차적으로 고래 유적 유물을 남겼을 가능성입니다. 앞서 소개한 2007년도에 발견 내용을 종합한 논문이 2011년 1월에 북극 인류학 회보에 발표됩니다. 알래스카 동부 알류산 제도 아막낙섬의 고래뼈 탈인데요. 보도되지 않은 내용 몇 개만 소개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논문에 실린 탈의 모습인데요. 남은 조각의 크기로 미뤄볼 때 탈의 전체 크기는 높이 약 19cm, 너비 약 16cm로 추정되고, 탈의 용도는 축제 때의 탈춤이나 종교적인 의식 그리고 연극적인 공연에 사용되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의식용으로 사용한 경우는 행사가 끝나면 파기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고래뼈로 만든 탈은 4점만 발굴되었지만 나무로 만든 탈은 알래스카 전역에서 발굴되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점령 후에 기독교에 의해 샤머니즘과 가면극, 탈춤 등이 금지되고 탈은 불태워지면서 문화전승이 지금은 거의 끊긴 상황입니다. 이어서 같은 해 말에 알래스카 동부 알류산 제도 아막낙 다리 부지의 건축과 복잡한 난방 구조를 주제로 한 연구 논문이 발표됩니다. 여기서 난방 바닥의 의미는 온돌 구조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논문은 고래탈 주 저자였던 데이스 S. 로저스를 비롯해 20여 명이 넘는 학자들이 참여했는데요. 발굴팀에는 국내 언론에 여러 차례 등장이 친숙한 스코틀랜드 에버딘 대학교의 리크넥 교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논문의 개요를 압축하면 1977년부터 2007년까지 알류산 열도 동부 어넬레스카 섬의 기원전 1000년 전후에 아막낙다리 유적지를 발굴하는 동안 30개에서 40개의 반지하 구조물 일부가 발굴되었다. 이 주택들 중 상당수는 토막난 형태였지만 약 14채는 상당히 완전한 모습을 유지한 채 있었다. 대부분 아궁이와 굴뚝, 통풍구, 바닥 아래의 통로 등으로 구성된 복잡한 온돌 기능을 갖추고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우측에 소개한 사진들은 2011년 논문에 게재된 것은 아니고 2004년도에 발간된 알류산 아막낙다리 유적지 데이터 복구 프로젝트 최종 보고서에 담긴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1977년부터 발굴이 시작되었고 2004년도에는 이미 267쪽의 상세 보고서까지 발굴된 상황인 것이죠.
특히 주목할 대목은 66쪽인데요. 북미에는 온돌과 같은 선사시대 유사 사례가 없지만 기원전 700년경 신석기시대 한국과 러시아 극동 지역에서는 온돌로 알려진 거의 동일한 바닥 난방 시스템이 사용되었다고 온돌 발음 그대로 스펠링을 적었습니다. 다만 기원전 700년경을 동북아시아의 신석기 시대라고 한 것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요. 본 주제는 해당하지 않지만 잠깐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고조선 혹은 원조선 영역에 해당한 평남 강동군 순창리 2호 무덤에서는 기원전 25세기에 제작된 금동 귀고리가 발굴되었습니다. 단순한 금제품이 아니라 아말감법과 판금법으로 제작한 고도의 금속공예 기술로 제작한 제품이죠. 그리고 청동기 문화의 시작을 알리는 청동 합금 조각은 평남 성천군 고인돌 무덤에서 발굴되는데 무려 기원전 31세기 절대 연도가 5069년 전 것으로 측정되었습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가장 오래된 철 제품은 기원전 12세기에 제작된 철거울입니다. 이 제품 역시 조악한 선철이 아니라 순도가 높은 쇳물로 주조한 저탄소강이기 때문에 철기 시작 시기는 당연히 많이 올려 잡아야 할 겁니다. 기원전 7세기면 고조선 문명권에서는 완전한 강철을 생산하는 단계로 진입해 세계 최고의 제강기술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버젓이 유적 유물이 쏟아지는데도 불구하고 기원전 700년경에도 한민족이 신석기 단계였다거나 4세기가 되어야 철기가 사용되었다는 소설이 교과서에까지 실리는 것은 대한민국의 사학계를 장악하고 있는 이병도 신석호로 출발한 숭일 반민족 식민사학자들이 주요 대학과 국가기관을 장악한 영향이 클 겁니다. 그리고 보수진보 가릴 것 없이 왜곡되어 전달된 랑케의 실증주의 사관에 오염된 우리 사회 지식인들의 책임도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민족주의 세력을 제거하고 친일 세력을 중용한 미군정과 이승만에 의해 반민족 특위가 해체되면서 매국노를 처단하지 못한 것이 큰 원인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30년의 발굴 작업에도 불구하고 온돌 유적임을 알아볼 수 있는 보존 상태가 좋은 아막낙다리 유적지가 발견되지 않았다면 알류샨 열도 온돌 문화, 한민족의 아메리카 대륙 진출 역사는 영원히 알려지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